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니가 드디어 돌이 지났습니다. 이제 돌이 지나고 나서 좀 많은 변화들이 있었고 바꿔야 되는 것도 새롭게 해줘야 되는 것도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돌 전쯤부터 야금야금 조금씩 바꾼 아이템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되게 괜찮았던 아이템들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요즘 주양육자지만 여기가 또 부양육자로서 이런 아이템들을 좀 굉장히 만족해하고 또 같이 잘 쓰고 있기 때문에 같이 이야기를 잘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태강스도 같이 찍어보게 됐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아이템은 너무나도 이미 유명한 아이템이기는 한데 바로 힘펠의 휴젠트 환풍기입니다.
휴젠트 맞아요.
저희가 진짜 오랫동안 고민했어요. 왜냐면 저희가 사실 이 집이 저희 집이 아니거든요. 집주인이 이제 계시는 집인데 이 환풍기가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었고 사실 이전 집에서도 이거를 살까 말까 계속 몇 달을 고민했는데 일단 가격도 가격이고 이게 사실 환풍기를 뜯어내고 뭐 다시 설치한다는 게 굉장히 큰 일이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엄청 하다가 태니가 돌이 이제 되면서 샤워 핸들을 좀 더 쓰는 비율이 많아졌고 화장실이 너무 추운 거예요.
음.
그래서 아, 휴젠트를 설치를 해야겠다 라고 이제 결심을 하게 됐는데 왜냐면 휴젠트에는 바로 온풍이 나옵니다. 그래서 태니가 이제 샤워 핸들을 쓰면서 물에 젖은 채로 혹은 벗은 채로 이제 그 화장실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잖아요. 태니가 샤워를 하기 전에 미리 좀 따뜻한 바람을 틀어놓고 샤워하는 동안에도 계속 따뜻한 바람을 나와요. 그 안에서 이제 타올로 말려도 젖은 상태로 있어도 따뜻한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하나도 춥지 않고 남편이 오빠가 잘 쓰고 있는 기능이 있는데 바로
드라이 기능. 근데 거기서 드라이 기능 켜고 선 상태에서 머리도 말리고 몸도 말리고 바로 나올 수 있어요.
태니도 이렇게 목욕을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태니 말리는 거의 홀씨 수준이라서 <laughs> 드라이를 켜고 일 분도 안 돼서 다 마릅니다.
따뜻한 데 있다가 나오면 또 애기들 감기 걸릴 수 있잖아요. 온도 차이 때문에.
음.
근데 이렇게 말리고 나오니까 태니도 되게 안 힘들어하고 추워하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당연히 환풍기니까 환기가 너무 잘 됩니다. 거의 가격이 설치비까지 해가지고 한 오십만 원 좀 안 되는 돈이었는데 너무 만족해요. 저는 이걸 설치한 날부터 너무 반했고 <laughs> 이거를 고민한 시간이 너무 아까울 정도로 화장실이 너무 뽀송뽀송하고 따뜻하고 그냥 너무 쾌적해졌어요. 저희가 저희 집이 아니다 보니까 이사를 나갈 때 놓고 나가기로 했거든요. 그래도 저는 여기에 사는 기간 동안 이 오십만 원이 하나도 아깝지 않다. 그리고 아기가 감기 걸리는 것보다 훨씬 낫다. 진짜 찐으로 너무너무 만족하는 템입니다.
강추!
강추!
다음 템은 피니키의 기저귀 가방입니다.
아, 따단.
일단 제가 기저귀 가방을 처음에 친구한테 선물을 받고 쓰면서 여러 가지 이제 브랜드를 써보게 됐어요. 왜냐면 아기를 데리고 문화센터 갈 일도 많고 저희는 외출을 좀 자주 하는 편이라서 기저귀 가방을 이것저것 좀 많이 써봤는데 돌고 돌아 정착한 게 바로 이 피니키 가방입니다. 근데 백팩은 막 모든 옷에나 다 잘 어울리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막 정장 같은 거 입을 때도 있는데 그래서 백팩을 최대한 안 쓰려고 했는데 이거를 써보고서 완전 정착을 하게 됐어요. 이유는?
등에 메고 있으면 애기 안기도 쉽고 손이 자유로워져서 유모차 끌고 접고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데 제약이 없습니다. 제일 좋은 건 이 공간이 나눠져 있는데 예전에 가방이 한 통으로 되어 있었던 거는 그 공간 구분이 없으니까 아 이것도 필요한가? 이것도 필요한가? 이것도 넣어볼까? 더 들어갈 수 있나? 계속 챙겼거든요. 근데 얘는 각 공간에 뭘 넣어야 될지가 이제 완전 자리 잡힌 거예요. 그래서 가방 싸는데 거의 오 분 컷입니다. 이제. 진짜 꿀템은 바로 슝! 물티슈 꺼낼 수 있는 템입니다. 요 앞에 자석으로 붙어 있고 샥 들기만 하면 물티슈를 쏙 뽑아서 낼 수 있어요. 위에는 진짜 좋은 게 요렇게 그냥 스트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 넣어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대부분 자주 빼야 되는 것들을 넣는데 특히 간식 떡빵 같은 걸 여기다 넣어야 금방금방 뺄 수 있고요. 이렇게 자크를 돌려서 열면 얘가 이렇게 슝 분리되거든요. 이 안에 공간이 다 구분되어 있고 여기에는 태니의 이유식과 여러 가지들, 음식들, 간식들을 넣을 수 있는 가방이 들어갈 수 있고 이 반대쪽에는 태니의 식기, 그 다음에 물병 같은 것들을 넣을 수 있어요. 진짜 오 분 컷이면 가방 싸기 끝!
처음에 이 가방을 살 때 사실 오빠가 가방을 왜 또 사냐, 기저귀 가방 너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맞아.
근데 이거를 구매하고 나서 누구보다 잘 쓰고 있고 가방이 저렴하진 않아요. 가방이 한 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너무 돈이 아깝지 않은 진짜 만족하는 템입니다.
이거는 근데 내가 봤을 때 거의 한 오 년은 쓸 것 같은.
진짜 든든히 쓰고 특히 여름 같은 때는 저렇게 보냉백 넣고 다니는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원래는 기저귀 가방 따로 보냉백 따로 막 바리바리 바리스타였는데 이거는 진짜 한 큐에 다 할 수 있고 손도 자유로우니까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한 달에 이천 원 정도 쓴다고 생각하고 사세요 그냥.
<laughs> 그 다음 아이템은 쿠우마의 피클러 올라 세트입니다. 어, 일단 피클러가 뭐냐면 헝가리의 소아과 의사 피클러 선생님께서 이제 개발한 놀이 도구인데 아기들이 좀 이렇게 몸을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발달할 수 있게끔 교구를 제작을 하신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태니가 진짜 움직임이 많거든요.
음.
그 공공형 아이똑똑 놀이터를 되게 자주 다니는데 거기에도 막 계단 올라가고 막 원통 같은 거 올라가는 그런 기구들이 있어요. 그거를 이미 진작에 마스터해가지고 <laughs> 이미 들어가면은 빨리 올라가고 막 들어 눕고 막 난리가 나거든요. 집에 있을 때 좀 답답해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집에서도 좀 태니의 대근육을 좀 발달시켜주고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너무 괜찮은 도구를 찾았습니다. 일단 이 올라 세트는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하나는 아기가 오를 수 있는 약간 이런 계단 같은 게 있고 하나는 한쪽은 미끄럼틀 그리고 한쪽은 꾹꾹이로 되어 있는 두 가지 면을 가진 슬라이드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둘을 이제 결합시켜서 놀 수도 있고 떨어뜨려서 놀 수도 있고 하는 건데 자기가 놀 수 있는 방법을 탐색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았어요.
태니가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싶었는데 <laughs> 보자마자 바로 올라갑니다. 그냥 진짜 이 조그만 게 이걸 아나 싶을 정도로 잡고 <laughs> 거기에 막 발을 끼기도 하고 발을 짚고 올라가기도 하고.
처음에는 그냥 오 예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태니가 탔을 때랑 또 그 다음에 탔을 때랑 매번 균형 잡는 힘이 되게 눈에 띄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탐색 위주 혹은 밑에서 좀 놀았다면 꼭대기까지 스스로 올라간다거나 여러 가지 좀 대근육이 발달하는 게 눈에 보이는 거죠. 그리고 이런 올라 세트가 있으니까 플라스틱이나 불빛 나는 장난감 말고 이렇게 스스로 몸을 움직이면서 놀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대근육 발달용으로 친구들이 계단을 쓰거든요. 근데 그게 부피가 조금 크기도 하고 집에 마땅히 둘 만한 곳이 없는 거예요.
음.
이거는 그냥 순식간에 폴딩이 돼가지고 정리하는 게 너무 용이하고 그리고 원목이고 이 자재가 굉장히 이제 좋다 보니까 아기가 노는데 거슬리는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곳곳이 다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기가 부딪힐 염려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런 피클러 세트 같은 것들이 좀 부피가 크다 보니까 직접 조립을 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얘는 완제품으로 옵니다.
다 조립돼서 왔어요?
네. 각각 슬라이드와 계단 이렇게 따로 완제품으로 와가지고 사실 뭐 연결이라고 할 것도 없잖아요.
음.
그냥 그 슬라이드를 얹기만 하면 돼가지고.
그쵸. 음.
그래서 오빠 없이도 제가 그냥 바로 그냥 들어와가지고 딱 바로 태니랑 놀 수 있게 설치가 됐어요.
음.
그래서 만듦새가 진짜 좋지.
어쩐지 만듦새가 좋더라. 뭔가. 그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계단이랑 미끄럼틀 말고 가운데 이렇게 텐트처럼 이렇게 이불 덮어 씌우면 쓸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밑에 들어가서 놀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 슬라이드 같은 것도 좀 놀이를 확장해가지고 그 꾹꾹이 거기에다가 장난감을 두고 아기가 장난감을 가지러 뭐 올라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다음 아이템은 바로 세이펜입니다.
세이펜.
이건 사실 뭐 너무 국민 아이템이라서 뭐 소개해드리기도 좀 민망한 수준이지만 저희가 태니 생일 기념으로 <laughs> 세이펜을 드렸습니다.
근데 아직 태니는 이걸 그냥 먹기만 하고 뭐 찍지는 못하지만 오히려 저희가 더 재밌어가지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야물야물도 보고 있고 브로마이드도 있고 병풍도 있고 거기에 다 호환이 되는 사 세대 레이온 제품이에요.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은 나오는 <laughs> 너무 활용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청태광.
어떤 점이 좋으셨죠?
애기를 놀아주다 보면 좀 힘들거든요. 내가 계속 말을 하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 얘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다가 점점 말수가 적어지고 <laughs> 점점 동화책의 한 문장도 안 읽게 돼요. 근데 그때 이제 세이펜을 쓰면 그걸 눌렀었을 때 저도 이제 신기하고 재밌다 보니까는 더 할 얘기가 생기기도 하고 태니가 갑자기 이렇게 집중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태니가 사용하기에는 좀 어려운 아이템이기는 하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부모들이 사용하기에 너무 좋은 아이템인 것 같고, 아마도 한 몇 개월 정도만 더 있으면 태니가 직접 뭔가 이렇게 막 찍고 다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음. 그리고 이게 되게 좋았던 게 책을 읽어줄 때 저희는 보통 보이는 그냥 그림이랑 나와 있는 글밥만 좀 읽어주잖아요. 근데 이 세이펜으로 온갖 데를 다 찍어보잖아요.
음.
그러면은 여기에 그냥 날아다니는 아주 작은 나비까지 소리가 나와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알이 빠지직 빠지직 깨진다라고 하면은 여기는 나비가 어? 저 아래에서는 뭐가 나올까? 라는 소리가 나와요.
말을 해요?
근데 그런 걸 저는 평상시에는 그냥 안 읽어줬고 언급을 한 적도 없거든요.
어...
근데 세이펜으로 이제 다 찍어보면서 얘는 이런 말을 하고 쟤는 저런 말을 하고 하니까 태니도 되게 더 집중하고 잘 듣는 것 같고, 태니가 요즘에 모방을 이제 많이 하는데 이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찍어서 보여주면은 태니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진짜 어제 애기 보다가 오빠가 더 빠져가지고 혼자 브로마이드에 이거 막 찍으면서 몽골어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이거는 뭐 엄마 아빠의 재미를 위해서도 아이의 혼자 노는 시간을 위해서도 여러모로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서 국민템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정. 최고.
지금 태니가 일어나가지고 오빠는 태니를 보러 가고 혼자 나왔습니다. 아직 돌이 지난 지 엄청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어, 아기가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되게 많이 성장을 하고 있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그거를 잘 서포트 해주고 더 잘 발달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들이 이제 엄마의 역할이니까 그만큼 엄마들도 진짜 신경 쓸 게 많고 바꿔줄 것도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구매했던 아이템들은 구매하실 수 있도록 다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셔서 필요하실 때 필요한 아이템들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